기장 바다 앞, 기장 바다 앞, 기장이 바다가 한눈에 보이는 앞에 지금 스타벅스, 예, 스타벅스가 있습니다. 자, 스타벅스 기장에 있는 스타벅스입니다. 마치 촌연 느낌인데요. 아, 공원 같다, 야.
진짜
자, 여기가 스타벅스 포토존이랍니다. 예, 스타벅스 대형 인형이 이렇게. 어우, 시원해. 어우, 시원해. 옆에 너무 자연이 좋아요. 네, 스타벅스 포토존, 예, 마스코트입니다. 옆에는 지금 대나무 숲이 너무 잘 되어 있고요. 바로 그 대나무 숲 옆으로는 바다가 지금 쫙 기장 앞바다가 한눈에 전부 다 보이고 있습니다. 좀 특이한 스타벅스네요. 자, 스타벅스 기장점 내부 모습입니다. 자, 지금 스타벅스 안에서 밖에 전경을 지금 찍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시킨 메뉴인데요. 이게 뭐라고요? 딸기입니다. 딸기. 딸기? 딸기 라떼와 예, 초코 한 케이크 이렇게. 이게 19,900원이랍니다. 미쳐버리겠습니다. 이런 걸 왜 이렇게 돈을 주고 먹죠? <laughs> 일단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